밤엔 멀쩡했는데 아침만 되면 무릎이 뻣뻣하고 손가락은 주먹처럼 굳어있는 느낌. 혹시 오늘도 그러셨나요? 나이 탓하며 참고 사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데 진짜 원인은 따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절염에 독이 되는 음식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절염 왜 생기나? 관절염은 뼈가 닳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염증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염증을 키우는 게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는 관절에 기름을 붓는 음식입니다. 첫 번째, 튀김류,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두 번째, 가공육, 햄, 소세지, 베이컨, 방부제와 첨가물이 관절에 미세염증을 반복 유발합니다. 세 번째, 밀가루 음식, 라면, 국수, 흰빵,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염증 반응을 자극합니다. 네 번째, 설탕 많은 음식, 케이크, 과자, 탄산음료, 과도한 당분이 만성염증을 유도합니다. 다섯 번째, 붉은 고기 과다 섭취, 소고기, 돼지고기, 기름진 부위는 관절 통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만 줄여도 무릎이 덜 붓고 손이 덜 아플 수 있습니다. 뭐 치킨도 안 되고 라면도 안 되고 과자도 끊으라니까. 솔직히 이럴 거면 전 그냥 아프면 참고 먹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참고 먹으면서 이런 영상 만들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 가끔은 생각해요. 야, 이럴 거면 이 영상을 왜 만든 거냐? 하지만 여러분만이라도 저처럼 살지 마시라고 만든 영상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무릎에 위로 한 스푼 얹어주세요. 물론 그렇다고 계속 라면이랑 치킨에 인생을 맡길 순 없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뭘 끊느냐보다 뭘 챙겨 먹느냐입니다. 이제 관절에 약이 되는 음식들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오메가3가 관절 염증을 억제합니다. 일주일 2에서 3회 구이나 찜으로 드세요. 두 번째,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이 연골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세 번째, 강황, 커큐민은 천연 소염진통제로 작용합니다. 물이나 우유에 소량 타서 드세요. 네 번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일반 기름 대신 사용하면 염증 수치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생강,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 붓기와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관절이 아파서 병원만 찾으셨다면 오늘부터는 식탁도 점검해보세요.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매일 반복되는 식사입니다. 음식은 매일 먹는 약이자 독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 중 이건 못 끊겠다 싶은 거 있으셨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나눠주세요. 저도 치킨이 참 어렵습니다. 관절염은 약보다 식단이 먼저입니다. 매일의 습관이 통증 없는 삶을 만듭니다. 건강과 재정을 함께 고민하는 보험 전문 플래너 정안아빠였습니다.